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신앙의 연륜이 오래된 성도들은 단단한 음식을 취해야 한다라고 5장에서 말씀하셨죠. 그리고 단단한 음식을 취할 수 있게 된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행하며 살아야 하는가를 6장에서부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초보적 교리에서 벗어나라 라는 것이 가장 간단하게 잘 설명한 말씀일 것 같습니다. 초보적 교리를 벗어나 온전한 대로 나아가라 라는 것이죠. 터를 다시 닦지 말라라고 말하는 초보적 교리는 어떤 것이 있느냐에 대해서 본문은 간단하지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일, 또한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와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들로 성도들은 이런 교리적 지식을 잘 익히고 배워서 젖을 먹는 단계에서 일어서 단단한 식물을 먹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교훈을 잘 배우지 못하면 하나님께 귀한 열매를 맺음으로 영광을 돌리지 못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초보적인 도리에 매달려서 젖만 먹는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구별되어지는 것이 있다라고 오늘 6장은 말씀합니다. 그것에 대한 첫 번째의 구별되어짐은 죽은 행실에 대한 회개라고 말씀합니다. 죽은 행실에 대한 회개라는 말은 기독교의 기본적 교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회개의 종교입니다. 회개 없이, 즉 죄를 뉘우치고 그 죄의 무게로 인해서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내 안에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를 밖에서 들어오는 <clears throat> 은혜로 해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밖에서 들어오는 은혜의 출발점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그 하나님께 다시 마음을 열고 돌이키는 것을 회개라고 부르죠.
기독교에서 회개라고 말할 때 두 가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 밖에 있었을 때의 회개입니다. <clears throat> 이 회개를 쉬운 말로 구원의 회개, 더 정확한 말로 구원에 이르는 회개라고 부릅니다. 이 회개는 한 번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이 회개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회개라고 말할 때 먼저는 그리스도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사람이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즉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드리게 되죠. 만약 우리가 이 회개 없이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그는 거짓되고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회개를 이야기할 때 조금 더 깊게 이 믿음의 선진들의 글을 보시면 죄와 죄들을 구별하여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 밖에서 구원 안으로 들어올 때 우리가 회개하는 것은 죄입니다. 성경은 이 죄와 죄들을 하나의 죄라고 한 단어로 설명하고 있지만 정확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을 회개하는 것을 죄들에 대한 회개, 죄에 대한 회개라고 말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것은 일회적 회개입니다. 이 죄에 대한 회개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몰랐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회개, 즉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하게 돼 있죠. 이 회개는 단 한 번의 회개로 이루어지며 그 효과는 영원히 계속됩니다. 이 회개는 옛사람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살아나는 귀하고 복된 회개의 행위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회개를 마친 사람들입니다. 이 회개로 인하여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었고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산자로 다시 일어나 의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담력이 생긴 것입니다. 또한 그 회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이죠. 이 회개를 통하여 우리는 사망이 더 이상 우리에게 주인 노릇을 하지 않게 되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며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강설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이 회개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로 한 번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회개가 있습니다. 그 회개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회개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구원으로의 회개를 드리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우리들은 또한 날마다 우리의 죄들을 위해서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 회개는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몸에 배어있는 죄의 속성들과 우리가 행하면서 살아가는 죄들에 대해서 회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회개라고 말합니다. 이 회개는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와의 회개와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 회개는 생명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자가 그 하나님의 뜻을 어겼을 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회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범하는 죄는 정죄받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오해하여 들으시면 죄를 마음껏 지어도 되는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의 정죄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죄는 불신자들이 받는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처리를 받아야 할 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한 죄, 그것을 우리가 구원에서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주님이 주시는 마음의 찔림과 말씀을 통해 다시 돌아서고 다시 바로잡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돌아서는 것도 바로잡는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그리스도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심은 어떠할 때는 가능하다가 어떠할 때는 불가능해지고 내가 어떤 날은 구원 안에 있다가 어떤 날은 구원 밖에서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견인은 우리를 붙들어 당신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온전히 변함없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회개가 없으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됨이 없어지고 성별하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회개는 매우 중요하죠.
이 회개가 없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망각하는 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목적은 하나님을 향하여 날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회개라는 것이 없다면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자가 회개를 하지 못한다면 구별됨과 열매 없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되는 것이죠. 이 그리스도인들의 회개는 영으로 육을 죽이는 생활입니다. 우리가 이 회개함 없이 우리의 노력과 의지로 육적인 유혹과 또한 우리의 마음에 남아있는 죄에 대한 습성, 죄를 반겨하고 익숙해하고 좋아하는 습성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이 회개를 통하여서만이 오로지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악의 성품들과 그 유혹을 좋아하는 모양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짓는 죄에 대하여 책임을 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만이 온전한 성도의 모습으로 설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 교회의 성도들은 이 예수 밖에 있다 안으로 들어온 회개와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이 드려야 하는 회개를 혼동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더 이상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을 모든 것을 통틀어 단 한 번만 하면 된다고 오해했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스스로 <clears throat> 우리는 정통파 유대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간다고 자신했지만 그들의 생활은 회개의 생활이 없으므로 죄에 대하여 점점점 무감각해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열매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짐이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말과 예배함으로 구별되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나는 회개 없이 진정으로 세상과 구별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이 두 가지의 회개를 혼돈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뜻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는 연약함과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죄의 유혹을 어쩌면 반가워하는 오랜 시간 우리의 영혼에 각인되어져 있는 죄에 대한 습성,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유혹을 즐거워하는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아직도 숨어있는 우리들의 죄성들 때문에 날마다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말하는 한 부류 중 구원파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죄의 회개와 죄들의 회개를 구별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하나로 봅니다. 그래서 회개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듭났을 때 한 번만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밖에 있던 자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죄에 대한 회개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이 죄가 아닌 죄들에 대한 회개를 드리며 거룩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함에 회개해야 하고 우리 안에 아직도 꿈틀거리고 있는 죄의 모양들 때문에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철저히 회개하지 못함으로 신앙생활을 한 연수가 오래되었으나 항상 어린아이처럼 젖만을 찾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은혜와 복은 취하고 싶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의무와 책임 또한 복음과 함께 받을 수밖에 없는 고난을 회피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온전한 회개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었다는 증거이며 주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아래 육적 유혹을 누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술에서 날마다 회개의 고백과 겸손함이 하나님께 보여져 세상과 구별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죄와 죄들에 대한 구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기독교의 교리를 잘 익히고 배운다면 이 확실한 믿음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조그만 죄에도와 실수에 대해서 나의 구원받음을 두려워하는 쓸데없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확실합니다. 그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밖에서 돌아다니는 책 중 하나가 구원받은 자도 구원받지 못할 수 있다라는 말도 안 되는 책이 있습니다. 그것은 죄와 죄들을 구별하지 못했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보증은 우리 스스로의 생각과 내 신앙생활의 점수와 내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어떤 누구의 평가, 즉 내 스스로의 평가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의 구원의 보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프고 힘들어야 하는 것은 그 구원의 보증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과 뜻을 우리의 생활에서 지켜가지 못함에 아파하는 것이지 우리가 구원에서 떨어질까 두려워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선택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며 이끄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보증이 완전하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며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 보일 때 그것을 안타까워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회개입니다. 이 확실한 믿음이 없으면 작은 죄들로 인하여 불안해하고 구원의 확신을 잃어버리고 마음의 감사와 평안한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것은 매여 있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는 말씀은 우리의 구원의 보증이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고 우리의 구원의 선택이 우리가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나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가감하거나 변할 수 없다라는 성경의 말씀처럼 우리의 구원은 그렇게 확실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로 그리스도의 도를 온전히 깨달아 분명한 구원의 확신과 기쁨 가운데 우리의 죄들을 회개하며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